안녕하세요. 결혼박사 홍유진티비의 홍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의 주제는 좋은 커플 매니저의 조건이 무엇인가, 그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 지 일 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일 년 사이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의뢰를 해주시고 그러는데, 가끔 이제 그 애청자, 뭐 시청자 이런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고 또 이 저희 회사 사무실에 와서 유튜브로만 보다가 실물을 보는 얘기를 나눴는데요. 근데 이제 그분들의 피드백을 들어보면 뭐 사실 감사한 것도 있어요. 어, 직접 만나보니까 어머, 체격이 생각보다 작네요. <laughs> 그것도 있었고, 그죠? 실제는 좀 작은 건데 티비가 워낙 크게 나오나 봐요. 또 두 번째로는 젊어 보이네요. 아니면 소탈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가장 많이 이렇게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커플 매니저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진실을 말하는 것 같다. 어, 그래서 믿음이 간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듣습니다. 정말 감사한 얘기죠. 제가 그렇게 노력하려고 했던 부분이었고, 또 제가 서비스업이라는 이 매칭을 하는 업무에 있어서 좋은 커플 매니저 아니면 정말 바른 커플 매니저가 되려고 어, 노력을 한 제가 한 이십칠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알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또 좀 긴장도 되고 내가 그런 좋은 커플 매니저가 되려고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뭐 저희 그 직원들 다 지금 모여 있는데, 어, 한번 좋은 커플 매니저에 대해서 한번 그 토론 뭐, 아, 이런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저희 회사에 계신 우리 그 매니저분들은 뭐 최저 삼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다양한 경력을 갖고 있고 성혼도 많이 시켰고 자기만의 차별화, 재혼을 되게 잘 푸는 매니저도 있고, 그다음에 노블레스를 잘 푸는 매니저도 있고, 또 남성에 있어서 성혼을 잘 푸는 매니저 등 다양합니다. 근데 저도 사실 우리 가족들의 좋은 커플 매니저를 어떤 식으로 지향하는지도 궁금도 했었고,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도대체 어떤 커플 매니저가 괜찮은 거야 라고 하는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서 좋은 커플 매니저는 뭘까? 뭐 이런 부분은 오늘 조금 가감 없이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이런 커플 매니저가 될 것이다, 아니면 이런 커플 매니저는 좋은 커플 매니저다 라고 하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저는 재혼을 주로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좀 많은 상처를 입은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네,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고 그러다 보니까 좀 지쳐있는 영혼을 또 달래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는데 우선은 젊은 남성이나 남성분들은 누나 같은 마음으로 접근을 하고, 네, 그리고 이제 또 여성분들한테는 이제 친구 또는 이제 언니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연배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딸 같은 마음으로 이제 접근을 하니까 굉장히 오픈 마인드로 접근이 되고 소통이 잘 되더라고요.
네. 네. 마음의 상처를. 네네. 네. 어, 멋지네요. 네. 누나. 네. 네. <laughs> 네네. 친구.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기조로 이제 지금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네네.
이상입니다.
어. 어, 굉장히 족보를 활용한 <laughs> 그런 부분인데 가족 같은 누나, 여동생 아니면 그러니까 지친 영혼을 달래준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왜냐하면 재혼을 이제 전담으로 하시는 분이라서 그분들이 좀 한 번에 상처를 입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을 조금 어, 챙겨주는 마음으로 가족 같은 마음으로 하신대요. 그래서 어, 저는 뭐 정말 멋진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기 쉽지 않은 부분이잖아요. 또 다른 분이 있을까요?
커플 매니저는 절대 영업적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그냥 저는 제 자신을 해피엔딩 메이커라고 생각을 해요.
네. 해피엔딩 메이커요.
네.
아, 네네.
그러니까 모든 고객을 다 성운으로 이끌어가야 되는 메이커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아침에 올 때 난 해피엔딩 메이커다.
그러니까요.
이런 걸 한번 <laughs> 늘 생각하고 오다 보니까 고객들하고 굉장히 친근해지더라고요.
해피엔딩, 네. 네네. 그러니까 굳이 이제 한글로 말해도 되는 거를 꼭 영어로 얘기해서 <laughs> 헷갈리는 분들도 있는데 하여튼 행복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는 사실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려고 살지 않겠습니까?
네. 일부러 그랬어, 일부러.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혼자 있으면 편하지만 짝이 있으면 행복합니다 했습니다. 혼자 있는 분들이 행복하다고 말하는 분들 저는 별로 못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행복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매니저, 저는 사실 그 부분도 굉장히 좋은 매니저의 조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혹시 뭐 다른 뭐 이렇게 나는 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매니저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회원들이 혼자 있는 분들이 하고 싶은 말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의 작은 소리에도 귀 기울여주고 소홀히 하지 않는, 그러면서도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어떤 행동력을 가진 매니저?
네네네. 오. 네네. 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다가가기 두렵다거나 어려운 부분도 저의 어떤 그런 그 적극성으로 인해서 좀 잘 풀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어. 네네. 네. 굉장히 좋은 매니저죠. 예, 저런 분들은 제가 볼 때는 나라에서 일해야 돼요. <laughs> 국민의 소리를 작은 소리도 경청할 줄 안다는 어, 이런 부분은 사실 저희가 가끔은 놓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사실은 뭐 좋은 사람만 해줘요 하니까는 그 소리에만 우리가 너무 달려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작은 소리를 우리가 지키고 챙겨주는 부분인데 거기에 마지막에 행동까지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어, 좋은 매니저에 되는 조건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상담하다 보면은 회원들이 하는 말을 무조건 뭐, 예, 다 된다고 하시는 매니저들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좀 쓴소리도 할 줄 아는, 거절도 할 줄 아는 매니저.
네네네. 네. 아, 그렇죠. 우리가 아무래도 배우자를 찾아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어, 고객이 오면 다 채워주고 싶은 마음이 일부 있긴 있을 거예요. 무조건 다 챙겨주다 보면 너무 이렇게 욕심이 과해서 그 사람의 만족을 못 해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어떤 면에서 영업성으로 너무 다가가다가 어, 됩니다 됩니다 했는데 그 실망함을 어, 우리는 그 부분을 못 보고 고객의 만족을 떨어뜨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된 소리 바른 소리 아니면 또 가능한 소리 아닌 소리를 구분할 줄 아는 그런 매니저가 좋은 매니저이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또 어떤 나는 좋은 조건의 매니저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네.
네.
저는요, 홍유진 결혼 박사님 같은 매니저가 되고 싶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머, 갑자기 부끄럽긴 한데.
어, 제가 경력이 여기저기 있지만 여기 오게 된 이유도 홍유진 결혼 박사님 보고 왔는데 정말 열정적이시고 또 거기 한 분 한 분 그 매칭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본받아야 되겠다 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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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어,
<laughs> 갑자기 간지럽고 <laughs> 짜고 치는 느낌. <laughs> 이거는 아마 제가 볼 때는 편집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저희가 사실 유튜브를 찍으면서, 어, 입을 맞추는 일은 거의 없는데, 어, 감사한 거죠. 사실 제가 이렇게 이 일을 오래 하고 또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면서 가끔 저를 보고 멘토라고 해서 찾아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을 되고 싶습니다. 어, 홍유진 같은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하고 의뢰를 정말 많이 받아요. 그래서 사실 그럴 때마다 좀 긴장을 하거든요. 아, 내가 여태께, 여태껏 잘 해왔을까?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을까? 나는 정말 이 부분에 있어서 정말 바르게 하고 있을까라고 늘 고민하는 건데, 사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맞는지를 항상 뒤돌아보면 아쉬운 부분도 많고 부족한 게 너무 많죠, 솔직히. 그래서 앞으로 부족함을 계속 채워주려고 노력은 하는데, 사실 뭐 커플 매니저 부분이 남들은 항상 말하지만 우아하고 멋있어 보이고 좋아 보이고 쉽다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어려운 직업 중에 하나가 커플 매니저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사람의 마음을 맞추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지금도 어렵고 그전에도 어려웠고 앞으로도 더 어렵게 하겠지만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 더구나 이제 인구 절벽에 우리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있어서 짝이 없는 싱글들한테 우리는 좋은 커플 매니저가 되려고 무던히 노력을 하려고, 어, 하고 있으니까 저의 그 방송을 보는, 유튜브를 보는 우리 시청자, 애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그런 매니저가 되려고 저희가 다시 한번 각오하는 마음으로 좋은 매니저는 어떤 것일까 하고 저희가 이제 자와 자문을 해봤는데, 부족하겠지만 최선을 다하고 부족하겠지만 당신의 편이 돼서 한 팀을 이루고 원팀을 이루는 그런 매니저가 되도록 저 또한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여러분 우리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들도 저도 여러분의 결혼을 위하여, 여러분의 연애를 위해서 열심히 밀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그 거의 일 년 가까이 해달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부족하고 어색하지만 마무리는 항상 즐겁게 해서 구독, 구독, 좋아요를 할 테니 보시는 분들도 딱 두 번만 하면 기분이 일 분 동안 좋아져요. 그래서 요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